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 왕소포 주린이 하루에 crude oil로 오십만 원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세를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추세를 보는 방법은 화면에 빨간색 띠하고 파란색 띠가 보이실 텐데요. 빨간색 띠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게 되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매도를 진입하는 시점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검정 색깔 선 위에서 음봉이 보일 때 진입을 하면 됩니다. 진입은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하고 손절매는 십오만 원 짧게 손절 설정합니다. crude oil 기준으로는 열다섯 틱 정도 됩니다. 구육에서 공육 일일 정도가 되죠. 손절매를 설정하고 나서 수익을 단타와 추세를 각각 가져가서 수익 실현하면 되는데, 단타는 삼십 틱 삼십만 원 정도 적절합니다. crude oil 같은 경우에요. 구호에서 팔 호, 칠 호, 육 호까지 떨어지면 삼십만 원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단타 수익 플러스 삼십만 원을 먼저 확보를 한 후에 그 다음에 추세 포지션은 티에프티에스 기술을 사용해서 끝까지 끌고 와서 수익 실현을 하면 됩니다. 티에프티에스를 하는 방법은 이 파란 색깔 띠 위로 쭉쭉쭉쭉 따라가면서 매도를 했으니까 매수 예약 주문을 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다 보면은 이 파란 띠가 툭 하고 올라와 가지고 청산되는 시점이 나오게 되는데, 진입가가 계산하기 쉽게 육십칠이라고 놨을 때 여기가 육십육보다 내려간 육십오 점 칠공이니까 백삼십이면은 추세 수익이 백삼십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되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알려드린 이 간단한 추세 방향으로 단타와 추세를 매매하는 방법만 가지고도 이렇게 하루에 이백만 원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됩니다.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보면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그인이 됩니다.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하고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서 눌러보면은 이렇게 일주일에 팔천만 원 키움증권 실계좌로 수익을 낸 회원분 계좌도 볼 수가 있고, 한 달에 천만 원, 천만 원으로 백 퍼센트가 넘게 수익을 낸 증권사 실제 수익 내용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계속 일, 이 주일 만에 칠천만 원 넘게 수익 낸 내용도 볼 수가 있고, 이렇게 해서 이억 넘게 수익을 내는 회원분 계좌도 볼 수 있습니다. 쭉 내려가면은 구천팔백만 원, 육천만 원, 삼천사백만 원, 삼천만 원, 삼억 원, 이게 몇천만 원, 몇억 원대 수익 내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직접 눌러서 직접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천만 원으로 일억을 만드는 회원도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천만 원으로 일억 원, 잔고가 일억 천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순손익이 일억이에요. 일억 천에서 일억을 빼면은 원금은 천만 원이죠. 천만 원으로 세 달 만에 일억을 만든 회원입니다. 보시는 계좌는 증권사 실제 계좌번호가 보이는 실계좌임을 인증한 자료인데요. 거래 내역을 보면은 매수, 매도 처음에 해가지고 수수료 떼고 실제 수익이 얼마다 이렇게 해서 백만 원을 벌기 시작했죠. 종목 코드는 씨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crude oil입니다. 다음날 두 계약 매도 두 계약 매수해가지고 오백만 원 벌었는데 수익금이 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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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늘다 보니까 천만 원으로 시작했던 계좌가 일억 원이 넘게 된 사례입니다. 뒤로 가기 해가지고 삼천, 사천만 원, 일억 원, 삼억 원, 몇천만 원 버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이제는 좀 더 클래스를 높여서 한 달에 일억 원 넘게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수익을 내기는 하는데 아직 안정적이지 않은 분들은 좀 더 높은 목표를 갖기 위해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을 텐데요. 지금 십만 달러면은 일억 원이 넘는 수익인데 이 그래프를 보면은 손실 날짜가 거의 없는 걸 볼 수 있어요. 보시는 계좌는 당연히 실계좌고요. 아래로 내려가서 보면은 이제 하루에 수익을 만 이천칠백이면 천삼백만 원인 거고 만 달러면은 천만 원이 넘는 수익인데 하루에 천만 원 넘는 수익을 한 달 동안 내게 되면은 당연히 일억 원이 넘습니다. 근데 손실 날짜 없이 매일매일 수익을 내야지 한 달에 이렇게 일억 원 넘게 수익이 될 수 있는 것인데 그 노하우는 손절은 작게 하고 수익은 비교적 크게 가져가는 것입니다. 손절을 백오십일 때 이걸 마이너스 일로 놨을 때 수익을 배수로 쓰면은 삼백이면은 이 배수고 육백이면은 네 배수고 천오백이면은 열 배수에 가깝게 되죠. 수익 낼 때는 두 배, 네 배, 열 배 수익을 내고 손절할 때는 이렇게 작게 손절하게 되면 당연히 수익이 많이 쌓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익률 또한 높으면 더 좋은 건데 빨간색이 수익 실현한 거고 빨간색이 수익 실현한 거고 빨간색이 수익 실현한 거고 빨간색이 수익 실현한 거고 빨간색이 더 많죠. 숫자도 크고. 그래서 수익 내는 승률도 중요하고 수익을 낼 때는 수익을 크게 내고 손절은 작게 하고 손절을 별로 많이 하지 않게 되면, 항상 손절을 설정하고 했는데도 손절을 많이 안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수익을 많이 많이 차곡차곡 쌓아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몇천, 몇억씩 수익 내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데 하루에도 지금 수십 개씩 수익 일지가 올라오고 있어요. 돈 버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뜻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도 한 달에 삼천만 원, 일억 원 이상 수익을 내는 도전을 하고 싶다. 외화벌이를 제대로 하고 싶다. 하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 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제가 개발한 이 추세가 한눈에 보이는 시스템 프로그램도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요. 이 매매 기술을 어떻게 공부하는 것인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